안녕하십니까.
여기서 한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한국하고 중앙아프리카
안녕하세요. 저는 KOICA 카메룬 사무소 이상은 부소장입니다. 저희 사무소는 2023년 분쟁 취약국 사업 예비조사를 위해서 겸임국인 중아공으로 떠날 예정인데요. 중아공이 과연 어떤 나라인지, 우리는 어떤 내용의 사업을 진행할 것인지, 또 어떤 사업 파트너들과 협력관계를 구축할 것인지 이번 브이로그를 통해서 함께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그럼 떠나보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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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두알라에서의 긴 체류를 마치고 드디어 방기로 갑니다. 중아공에서 만나요.
도로가 많이 움직이지만 저희는 괜찮아요. 저희는 11시간의 이동 끝에 방기에 도착했습니다. See you! 여러분 안녕. 중아공에서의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오늘은 분쟁 취약국 사업을 제출해주신 UNDP 중아공 사무소를 만나서 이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좀 더 완성도 있고 경쟁력 있는 프로젝트 document를 제출할 수 있을지 저희가 좀 더 피드백을 주고받을 예정인데요. 아동보호, 식수 개선을 위한 보건 역량 강화, 그리고 지역 경제 역량 강화, 그리고 젠더 기반 폭력 감소 등 다양한 활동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심도 있는 그런 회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둘째 일정 함께 가보실까요? Bonjour! 출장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네, 오늘은 중아공 정부 관계자들과의 면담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에 따른 일환으로 오늘 오전에는 중아공 경제부 장관이시자 총리인 펠리스 장관과의 면담, 오후에는 우리 대통령 비서실장과의 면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급 일정의 변경으로 통역사분 없이 대통령실 면담을 가게 되었습니다.
중간에서 제가 인터페이스를 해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하고 중앙아프리카하고 그런 관계를 잘 됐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제가 한국에서 거의 12년 동안 있다가 좋은 오늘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 애들도 한국에 가서 교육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쌈완자로 들어가기 전에 거점 도시인 브리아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미누스카 항공기를 탈 예정입니다. 저희는 브리아에 도착해서 UNDP 관계자들을 만나서 곧 차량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시청에 방문했습니다. 저희는 드디어 사업지 방문을 위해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소장님, 오코디님. <laughs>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laughs> 네, 저희는 드디어 사업지인 사모안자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중앙공을 마지막 출장으로 갔다 온 거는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 주요 관심사 그리고 사무소의 중요 업무 중에 하나가 인도주의 사업, 분쟁 및 취약국 사업이었기 때문에 중앙 갔다 온 거는 의미 있었던 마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일하고 있고 어떤 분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일하고 있는지 항상 기억하면서 개발 협력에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업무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것들 집중하면서 기쁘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